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게 미국 로스앤젤레스입니다. 코리아타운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오늘은 2월 2일 토요일 오전 지난 시간입니다. 앞으로 1시간 후에 저기 바라보이는 빌보드 옥의 간판 박근혜 대통령 President 지금 감옥에 있죠? 네, 감옥에 있기 때문에 LA에 있는 애국 동포들 이분들이 오늘 나와서 비가 오는 이 시간입니다만은 비를 맞으면서 시위를 하겠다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즉시 석방하라! 석방하라는 김평우, 조의연 여사 여러분들이 오늘 나와서 여기서 시위를 하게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죄명은 분명하나 그러나 전직 대통령들이 감옥에 들어가 있고 이 빨갱이들 공산당들, communist 공산당들 이놈들이 우리 우국 보수 세력들을 모조리 감옥에 쳐넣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경원 야당 국회의원들이 이제 청와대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문재인 정권 반드시 타도하는, 엎어치게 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통일신문 TV 뉴스 배현정 기자 다시 연속 뉴스 해드리겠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